육 개월째 안 나간 집이 드디어 계약이 되었다. 이곳은 재개발 지역, 투자로 구매하고 수리까지 했는데 왜 이렇게 오랫동안 비워졌을까? 나만 사용할 수 있는 작은 마당이 있고 앞마당엔 포도뷰도 있다. 방 두 칸, 주방 욕실, 오직 한 세대만이 쓰는 진정한 단독주택이다. 큰 방 고만 널찍합니다. 두 개의 큰 창이 있는데 샤시도 에너지 효율이 있네요. 이거 아셨던 분 있습니까? 작은 방엔 창이 하나 있는데 이 뭡니까? 좁은 틈이 하나만 있어서 그런지 벽지엔 결로 자국이 곳곳에 보이죠? 바로 교체 요망. 도배사님 오셔서 깔끔하게 작업 완료. 천장엔 무슨 쇠통 파이프가 보이는데 보일러 연통이었습니다. 수압도 강력하다. 화장실 수리, 이 정도면 만족. 아니 근데 이전 세입자 흔적이 곳곳에 보이죠? 실외기와 에어컨은 가져가시고 배관은 그대로 두고 가버렸죠. 세탁기 호스도 있고 조금 아쉽습니다. 이번 세입자분은 오랫동안 이곳에서 행복한 일만 가득하십시오.